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이라는 책을 알고 있나요? 원래 이 책이 작년에 나왔던 책인데 요즘 들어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책이라고 합니다. 잠깐 이 책과 관련해서 영상이 있는데 영상을 통해서 잠깐 이 책에 대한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반대편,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사이에 위치한 작은 나라 우루과이. 지난 3월 1일 수도 몬테비데오에서는 대통령 이취임식이 거행됐다. 그런데 신임 대통령보다 주목을 받은 이는 5년 임기를 마감한 우루과이 40대 대통령 호세 무이카다. 그는 65%의 높은 지지율로 대통령직을 마감했다. 아내와 다리 하나를 잃은 개와 함께 살고 있는 허름한 시골집. 재임 기간 동안에도 그는 대통령궁을 노숙자에게 내어주고 이곳에서 생활했다. 대통령 월급의 90%를 기부하고 소박한 삶을 고집한 그는 일평생 땅을 일군 농부로 살았다. 그리고 땅에서 얻은 지혜로 국민들과 소통했고 화초를 재배하는 정성으로 국정을 운영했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 제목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이지만 가장 행복하고 존경받는 이 대통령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 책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관심 많을까? 인터파크 같은 데서 보니까 인터넷 매체로 보니까 지금 4주 연속 이 책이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렇게 인기를 얻는 이유는 지금 현 시국과 관련해서 참으로 국민들이 바라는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인가에 대한 마음이 잘 투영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안타깝게도 우리 대통령은 어디 가서 하룻밤 잘 때 그 매트리스를 바꿔야 되고 또 한 번 사용하는 변기를 위해서 변기를 뜯어 고쳐야 되고 또 어디 해외 나갈 때는 꼭 샤워 꼭지를 꼭 가져가야지만 쓰는 그런 대통령을 우리가 두고 있는 상황에서 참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런 대통령에 대한 좀 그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호세 무이카 대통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치가에게 가장 이상적인 삶의 방식은 그들이 봉사하고자 하는 또 대표하고자 하는 다수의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다. 정치인이 된다는 건 뭐냐? 지배하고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봉사하고자 하는 또 섬기고자 하는 국민과 함께 사는 것이 진정한 정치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히브리서에 소개되는 예수님의 말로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우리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가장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신 귀한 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절대 왕궁이나 귀족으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천한 목수의 아들로 왔었고, 또 흔히 상위 클래스에서 생활하신 것이 아니라 하류 문화 속에서 하위 계층 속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진정으로 우리 곁에 계셔서 가난한 자와 또 배우지 못한 사회에서 무시받고 상처받은 자들의 친구로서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당시 성도들 중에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가르침과 복음을 듣고서도 이 구원에서 지난주 말씀을 들은 것처럼 흘려 떠내려가는 성도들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자신들이 생각했던 메시아와 예수님의 모습은 너무나 틀렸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는 다윗 왕처럼 큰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를 확장시키면서 이방 민족을 몰아내고 이스라엘 왕국을 세워줄 그런 힘 있는 지도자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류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이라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유대인들이 볼 때는 예수님의 죽음은 너무나 무기력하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죽은 것이라고 그들은 잘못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 중에서는 이런 예수님을 믿기보다는 그들이 전통적으로 섬겼던 이 천사들을 더 숭배하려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5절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분명히 말합니다. 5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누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라고 그랬습니까? 예, 앞으로 오는 세상은 절대로 천사들이 통치하는 세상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세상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6절부터 8절까지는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셨는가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 상반절까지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원래 이 시편은요, 다윗이 지은 시로서 시편 8편에 나오는 내용으로서 인간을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우신 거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였습니다. 근데 히브리서 저자는 이 시편 8편을 예수님께 적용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성취된 말씀으로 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되기를 위해서 인간과 똑같은 모습으로 오셨고 또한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겪는 가장 고난 중에 하나인 이 죽음도 실제로 같이 경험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절에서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잠시 천사들보다 낮아지셨다는 거예요. 천사들보다 낮아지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죽으신 것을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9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우리 앞에 자막을 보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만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셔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셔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천사보다 낮아졌다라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과 죽음을 말하는 거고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웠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 역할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기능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많은 아들들로 표현되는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영광에 다가갈 수도 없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다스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이 땅에 보내실 때 천사보다도 낮게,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라는 그 성육신의 고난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성취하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9절에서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심이라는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책에다 볼펜 있으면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다가 좀 밑줄을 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못 박게 하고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난 우리들을 영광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한 번도 하나님께 거역하지 않았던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겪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면 어떤 생각을 합니까? 우리 흔히 어떤 나의 병이 치유받고 어떤 경제적인 문제가 갑작스럽게 해결되고 어떤 어려운 심에 통과를 하든지 아니면 말씀과 또 찬양을 통해서 마음의 어떤 감동을 받고 그래서 눈물이 좀 나고 그럴 때 우리는 은혜 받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는 한 번도 거역함이 없는 그 아들을, 늘 불순종하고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겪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라는 참된 은혜를 먼저 경험해야 할 줄 믿습니다. 단순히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감정적으로 좀 뭉클하고 그것이 진정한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나를 창조하신 그 모습대로 회복시키고자 그 영광 가운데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내가 무엇이기에 나 같은 사람 불순종하고 참 고집센 이 나를 구원하고자 그 한 번도 거역함이 없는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진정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무언지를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9절 끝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여기 모든 사람인데요. 이 모든 사람이라는 번역이 다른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로 번역되어 있는데 많은 사람이 훨씬 더 의미가 있습니다. 바른 번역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그냥 everyone이 아니에요. 누구나가 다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은혜를 알고 영접한 그 많은 사람을 하나님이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히브리서 1장을 설교하면서 제가 예수님은 천사보다 더 뛰어난 분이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우리는 아무리 천사 같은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굉장히 이 말씀이 좀 부담스럽게 들릴 수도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실은 우리 주변에도 보면요, 예수님은 믿지만 생활이 아주 엉망진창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교회는 안 다니지만 아주 참 모범적이고 참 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회 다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생활이 엉망진창인 사람은 구원해 주시고, 반대로 교회 다니지 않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렇게 착하고 선하고 봉사하는 그 사람을 구원해 주지 않는다면 과연 하나님은 공평하신가라는 회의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그 질문에 굉장히 동감을 하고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사람이 착하면 어디까지 착해야 될까요? 착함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제가 자주 설명드린 비유이지만 여러분들 조선시대에 살던 사람의 착함의 기준하고 현대를 살아가는 착함의 기준이 같을까요? 당연히 틀리다는 거 공감하실 거예요. 또 같은 시대를 살고 있지만 한국에 사는 사람의 착한 개념하고 미국에 사는 사람이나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하고 착함이 같을까요? 그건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함께 좀 생각할 것은, 제가 보니까 착한 사람은 타고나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유전적인 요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양가 부모님의 성품이 온유하시고 착하고 또한 좋은 환경 가운데 자라난 사람은 그냥 심성 자체가 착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한편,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이게 부모님들이 좀 가정에 상처가 많고 역기능 안에서 성장한 그 자녀들은요, 자기가 선택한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엮이는 가정에서 성장함으로 인해서 성품이 제대로 좋을 수가 없고 또 가정 환경이 어렵다 보니까 굉장히 거칠고 또 인간관계 안에서 자꾸 트러블 메이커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내가 어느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고 싶다라는 결정권이 있나요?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태어나니까 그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는데, 어떤 분은 그냥 좋은 성품과 좋은 배경을 가진 부모님 밑에서 태어난 것뿐이고, 그래서 좋은 성격을 가진 거고, 내가 태어나는데 엮이는 가정에서 상처가 많은 가정에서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나 인지 왜곡도 있고 여러 가지 관계에 어려움들이 있는 사람이 됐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교양과 성품을 기준으로 해서 누구는 구원을 해주고 누구는 구원을 못 받는다 하면 그것도 역시 불공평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인간의 어떤 착함이나 아니면 인간의 선행, 아니면 구약에 나오는 여러 가지 동물을 드리는 제사법을 통해서 구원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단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내가 교만하고 완고하고 완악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늘 불순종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한 번도 거역하지 않았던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나를 위해서 그분이 대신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그 사람에게는 누구든지 이 복음의 길은 열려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 없이 그냥 단순히 문제 해결식의 은혜는 가짜예요.
여러분들 교회 나올 때 우리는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받고 도움받고자 나옵니다. 나쁜 거 아닙니다. 네, 당연히 그런 동기가 있어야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생활 자체가 문제 해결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 십자가의 고난 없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지 아니하고 그저 인간적인 행복과 성공을 외치는 복음이 있다면 그건 가짜 복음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성공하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는 여러분에게 그저 행복하십시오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여러분들이 죄인입니다라를 선포하는 것이에요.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깨끗한 옷을 입고 또 좋은 표정과 여러분들이 성실히 사는 분들이 이곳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우리는 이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 스스로는 어떠한 방법도 나를 구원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의탁하고 맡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그 삶을 하나님이 회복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10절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를 영광에 이끌어 들이실 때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으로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요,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라고 말해요. 이 창시자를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의 선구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구원의 길을 미리 예비하시고 길을 열어 놓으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중요한 것은 이 구원의 창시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면 고난으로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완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완전하게 하셨다는 것은 어떤 도덕적 개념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좀 불완전하신데 이 고난을 통해서 완전해졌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는 그 사명을 위해서, 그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고난을 기꺼이 통과함으로 인하여 우리를 향한 구원을 완성하셨다라는 것, 그것이 완전입니다. 그래서 이 완전이라는 그 뜻은 완성하다, 갖추다, 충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구원을 이루게 모든 것을 갖추시고 모든 충분한 자격을 가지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을 완전하게 이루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제가 히브리서 강의하면서 이 완전이라는 단어를 자주 설교를 할 텐데, 히브리서는 완전이라는 단어가 15번 정도 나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어쨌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불완전하게 이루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근데 예수님이 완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어디로 가게 하셨어요? 뭐를 통과하게 하셨어요? 예, 고난을 통하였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하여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고난의 자리 가운데 순종으로 나아가셨어요. 그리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됨으로 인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뒤에 한번 넘겨볼까요? 한 장만 넘기시면 돼요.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무엇을 배워서요? 순종을 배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 말합니다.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뭐가 되신다고 그랬습니까? 구원의 인간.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신 것처럼 또한 오늘 우리에게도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부르시는 그 순종의 자리로 우리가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순종의 자리로 나갈 때 하나님 우리를 원래 창조하신 목적, 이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가정을 회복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목회자로 때때로 좀 안타까운 것은 일부 성도들은 내가 그냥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것 거기에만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내 예수 믿었으니까 천국 가겠지, 그것만 머물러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은 거기서 머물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기본으로 계속해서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면서 우리 가정을 통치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 혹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가정이라면 내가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 순종의 자리에 나가면 내가 그 고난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 그 고난의 순종을 이겨내면 우리 가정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어떤 직장과 일터에 보냈을 때 거기에 불합리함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가면 그 공동체, 그 자리를 그 사람을 통해서 회복시켜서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저 그 천국 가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며 우리의 공동체를 회복시키며 결국은 우리 나라까지 회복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부여한 하나님의 특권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어렵지만 고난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만히 볼 때 어렵지만 계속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고 어렵지만 말씀 묵상하는 자리에 나오는 가정들이 변화되는 걸 보게 돼요. 역사하는 게 나타나요. 그러나 신앙생활을 오래 하더라도 일시적인 순종만 하고 사람 앞에 순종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진짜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태도가 안 된 사람은 회복이 아직은 멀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순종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 순종인지를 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여러분 삶이 진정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사람을 의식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의 순종을 기꺼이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2주간 동안 우리 교회에서 사역 신청서를 이렇게 받았는데 참 많은 분들이 사역에 신청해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그 사역 신청서 가운데 제가 한 통의 사역 신청서를 보고 참 마음에 감동이 되는 사역 신청서가 있었어요. 어떤 글이 써 있냐면 그 체크란이 있었는데 다른 것들은 다 체크하지 않고 맨 밑에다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지원자 없는 곳에 넣어주세요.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별로 감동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아쉬워서 그렇죠. 나도 정말 쓰려고 했는데 나보다 누가 먼저 쓰셨네. 저는 목회자로서 진짜 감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런 분 30명만 주면 우리가 뭔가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에서 백지수표를 드린 거잖아요. 하나님, 제가 어느 곳에 보내든지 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순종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2주 전 수요 예배 때 함께 보여드렸던 그림을 하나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너무나 좀 의미 있는 그림이라서 주일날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는데요. 그림을 보여주시면 어떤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화면을 보여주시면요. 지고 가다가 어떤 사람이 뒤돌아보는데 자기 십자가 너무 무겁고 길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음 장면을 보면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내 지금 십자가를 작게 좀 해달라고. 자, 그 다음 보시겠습니까? 뭐 하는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톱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톱질을 해서 열심히 십자가를 잘랐습니다. 다음 보시죠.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뒤에서 두 번째를 보면 다른 사람들은 길게 끌고 가는데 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예, 들고 가지요. 예, 들고 가요. 근데 들고 가다가 좀 지나니까 이 사람이 저것도 무거웠는지 또 하나님께 불평을 하면서 하나님 또 이거를 좀 힘들다고 내가 좀 자유롭게 좀 하기를 원한다고 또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쓱싹쓱싹 합니다. 다음 보면 네, 또 많이 잘라냈습니다. 이번에는 훨씬 더 가뿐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thank you so much 하는 그런 기분 마음을 가지고 눌러 날라 지나갑니다. 다음 보면 자, 보십시오. 제일 앞서가지요. 그러면서 뭐를 불러요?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는 가벼운 십자가를 지고 간다. 너희들은 왜 이렇게 센스가 없냐. 삶을 살려면 이런 지혜가 있어야지. 막 그러면서 막 가는 것이었습니다. 자, 근데 웬일입니까? 이제 천국에 다 달았는데 너무 골짜기가 큰 거예요. 다음 사람들이 옵니다. 자기 뒤처지 왔던 사람들은 자기가 지고 왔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마지막 난간을 통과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사진입니다. 저 사람은 저기서 원통해하면서 후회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때는 이미 늦었다라는 것이죠. 저는 저 그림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십자가를 내가 지는 것 같지만 그 고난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준 줄 믿습니다. 단순히 십자가를 피하거나 쉽고 가벼운 거를 질려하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십자가는 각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 맡겨진 십자가를 우리가 담당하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갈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구원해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변 사람들 바라보지 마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고난까지 묵묵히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그 부활하신, 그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